순자씨, 이거 등기 우편인데요. 67 박민수는 우체부가 건넨 두꺼운 봉투를 받아들었다. 손이 떨렸다. 발신인 이름을 보는 순간 숨이 멎었다. 김영자. 15년 전 돌아가신 외할머니의 이름이었다. 하지만 그럴 리 없었다. 민수는 봉투를 뜯었다. 편지와 함께 흑백 사진 한 장이 나왔다. 젊은 여자가 아기를 안고 있는 사진. 편지를 펼쳤다. 첫 문장에 민수는 얼어붙었다. 민수야, 나는 네 외할머니가 아니다. 나는 네 혈육도 아니다. 나는 그저 너를 키운 사람일 뿐이다. 민수는 편지를 쥔 손을 떨었다. 할머니가 자신의 외할머니가 아니라고. 계속 읽었다. 네가 태어났을 때 네 엄마 박선희는 너를 키울 수 없었다. 미혼모였고 갈 곳이 없었다. 그래서 나한테 너를 맡겼다. 나는 너를 내 외손자라고 사람들에게 말했지만 사실은 아무 혈연도 없었다. 민수는 소파에 주저앉았다. 평생 믿었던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었다. 하지만 민수야, 나는 너를 진심으로 사랑했다. 너는 내 삶의 전부였다. 혈연이 없어도 너는 내 아들이었다. 편지는 계속 이어졌다. 그리고 민수야, 네 친엄마 박선희가 아직 살아있다. 10년 전 그녀를 만났다. 너를 보고 싶어 했지만 나는 만나지 못하게 했다. 네가 혼란스러울까봐. 하지만 이제는 진실을 알아야 할 때다. 민수는 울었다. 할머니는 평생 자신을 속였다. 아니, 보호했다. 편지 끝에는 박선희의 연락처가 적혀 있었다. 민수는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걸었다. 여보세요. 나이 든 여자의 목소리. 저 박민수입니다. 침묵이 흘렀다. 그리고 울음소리. 민수야, 정말 내 목소리니? 왜 저를 버렸어요? 민수의 목소리가 떨렸다. 미안해. 나는 어쩔 수 없었어. 너를 키울 수 없었어. 하지만 단 하루도 잊은 적이 없어. 평생 너를 생각했어. 며칠 후 민수는 부산으로 향했다. 50년 만에 엄마를 만나러. 문이 열렸고 백발의 노인이 서 있었다. 박선희였다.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았다. 그리고 박선희가 울먹이며 말했다. 많이 컸구나. 할아버지가 다 됐네. 민수는 박선희의 집에서 이틀을 보냈다. 그녀는 민수를 위해 밥을 지었고 50년 동안 간직했던 민수의 배냇저고리를 보여줬다. 평생 너를 기억했어. 매주 성당에 가서 네가 행복하기를 빌었어. 마지막 날 박선희가 물었다. 나를 용서해줄 수 있니? 민수는 그녀의 손을 잡았다. 용서할 게 없어요. 당신도 어쩔 수 없었으니까. 박선희는 울면서 민수를 안았다. 고마워. 정말 고마워. 서울로 돌아오는 기차 안에서 민수는 창밖을 바라보았다. 가슴이 따뜻했다. 두 엄마를 얻었다. 혈연으로 이어진 엄마와 사랑으로 이어진 엄마. 민수는 핸드폰을 꺼내 박선희에게 문자를 보냈다. 어머니, 다음 달에 또 뵐게요. 사랑합니다. 답장이 왔다. 고마워 내 아들아. 나도 사랑해. 민수는 하늘을 바라보았다. 별 하나가 유난히 밝게 빛나고 있었다. 할머니 김영자 씨였다. 민수는 그 별을 향해 속삭였다. 할머니, 이제 알았어요. 사랑이 혈연보다 강하다는 걸.